시내 지나서 내린 데는 공항이에요. 비행기 497편. 아침 8시 출발.
겨우 15분 남았잖아.
좌석은 23A. 야채 위주 식사 주문했어요.
그렇구나. 고맙다 귀염둥이. 끝났으니까 니들 엄마한테 돌아가.
오, 하이파이브. 지금은 말고.
으아! 왜 이렇게 많아? 나한테 비켜. 어째 그려? 내가 싹 치워줬구먼. 어서 밟어. 피도 눈물도 없는 놈. 니도 양꼬치 먹음시러 똑같은 거요. 왜 말이 꾸물럭대라. 합시다.
오, 저기 인간이다.
지성이 재밌어?
환영해요.
뭐가 재밌어?
여긴 트란실베니아예요.
저 누구야?
이런 느낌 처음이야.
누구지?
몬스터 페스티벌. 몬스터 페스티벌이 뭐냐?
이 누구야? 응?
사람이야, 드라큘라?
이를 원한데
프랑켄슈타인을 위해 횃불을?
우리가 온 건 아니야.
누구지? 이 누구 나와요?
이상해.
지성이.
네.
지성이 몇 살이에요?
네.
지성이 저기 만화 재밌어? 저 영화 무슨 만화지? 응?
날 대통령으로?
좋아한다고?
이제 아빠 TV 본다? 이제 저거 꺼도 되지?
실례합니다. 공항 가는 제일 빠른 길이 어디죠?
꺼야지. 이제 아빠 TV 봐야 돼.
길이 막혀서요.
이제 아빠 TV 본다.
비행기를 놓치면 안 돼요.
지성이 이제 그만 보고.
난 이런 왕사야.
아니야, 이제 아빠 TV 봐야 돼. 지성이 많이 봤지.
안 되겠다. 이 길로 뛰어가는 수밖에.
안 돼, 아빠 TV 봐야 돼. 이제 아빠 TV 볼 시간이야.
이 모자라도 써.
블레 블레 블레.
맞죠?
그 남자 네가 진짜인 줄 알면 어떻게 했을까?
이제 아빠 TV 본다. 에이!
응?
아니요, 스폰지밥.
이거 바꿔요.
쟤 누구야? 에이!
그거 좋겠다.
법주장 얘기냐? 소리 지른 지 꽤 됐는데 아 지지지 지금 와서 알 수 있을까?
에이! 짜잔!
많은 한국에 안 가는 곳이 많은데 굳이 그 거제도하고 무안을 한 있으세요?
이제 아빠 TV 보자. 예! 또 코 판다, 또 코 파.
그럴 수 있죠. 제 집이 거제도가 건너편에 있습니다.
지성이 이쁘게 나와?
어, 정말요?
어,
어디예요?
빠이빠이.
저는
빠이빠이.
아, 맞아요. 그럼 조금 더 위죠.
네.
한눈에요?
네.
어,
네.
어.